구약의 말씀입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서신의 말씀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복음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다 함께 설교 전 기도를 합니다. 말씀 앞에 하나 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오니 말씀으로 여기에 임재하셔서 부끄러운 사연으로 가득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여 주사 온전한 정신과 믿음으로 바른 말씀을 분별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교회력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교회력에 대해 전혀 무지했을 때는 성탄절이 십이월에 있으니 그 해의 마지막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교회력대로면 대림절로 시작해서 맞이하는 두 번째 절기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해인 이십삼 년의 성탄절이 맞습니다. 성탄절이 돌아오면 여러분은 어떤 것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성탄절 전야 행사, 뭐 거, 거리의 트리, 거리에 울리는 캐롤송, 혹은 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어, 새벽송 같은 것들이 기억나시겠죠? 새벽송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재입니다. 교회력에 집중하다 보면 위 나열한 행사들이 인간을 어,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방금 말씀하신 것만 해도 그런 것들이죠. 이는 마치 성탄절이 상업적으로 변질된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성탄절에 대한 낭만과 추억도 있지 않느냐고 뭐 물으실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제가 크게 답변해 드릴 만한 것은 없습니다만 이미 이 교회들이 교회력에서부터 이 꼬여버린 마당에 성탄의 의미를 묻고 그 본질을 깊이 있게 사유하는 것은 설교자인 저만의 착각일까요?
저는 희망의 교회에서 일 년을 넘게 목회를 해오면서 이 교회가 일반적인 교회와 다른 길을 걸으려고 무단히 노력했습니다. 그것에 기준이 있다면 아마 눈에 드러나는 것으로는 행사가 아닐까도 싶은데요. 교회가 보편적으로 치르는 행사에 목숨을 걸지 않겠다는 것에 있기도 하고, 교회가 관심 없는 그 부분을 다루는 것에 더 집중하는 것에 있기도 합니다. 그것이 희망의 교회의 정체성이기도 하고 나아갈 방향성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이 교회가 모티브로 삼는 것은요, 깊이 있는 사유입니다. 그 사유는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성탄절만 해도 우리가 깊이 있는 그런 사유하는 질문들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는 누구인가? 혹은 그는 그리스도인가? 등 수많은 질문을 쏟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행사는 이런 본질을 깊이 있게 다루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교회력이 담지하고 있는 것에 이 본질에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교회의 행사도 본질에 의한 사유의 길을 걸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우리는 그 길의 첫 발을 질문으로 시작을 합시다. 어, 성서 전반에 걸쳐서 말하고 있는 큰 가닥 혹은 큰 주제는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설명이 가능하지만 모두가 부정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뜻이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천국과 똑같은 의미이고 뜻입니다. 오늘 이사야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의 이 통치는 복된 소식입니다. 그 복된 소식의 핵심이 바로 평화가 왔다는 공포입니다. 이 공포는요, 바벨론 포로민들의 귀환과 예루살렘의 재건을 묘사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행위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오심 곧 그분이 그분의 백성을 도우러 가까이 오는 것, 그 도래를 아주 밀도 있게 묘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기쁜 소리를 내며 부정한 곳에서 떠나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위로하셨고 구속하셨기 때문이죠. 정확히 말하면 그 구속을 유지하고 그 기쁨을 지속해 나가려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기쁜 소리를 내고 부정한 것에서 떠나야 된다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위해 하시는 일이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루어진다는 약속 또한 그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요, 하나님의 통치, 복된 소식, 이 약속이 신약 성서를 펴본 사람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통치, 이 복된 소식, 이 약속을 꿰뚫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해 여러 부분과 모양으로 말씀하셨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의 사유는 역사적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메시아적이며 종말론적입니다. 그 사유의 핵심이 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아들을 통한 계시입니다. 아들을 통한 이 계시는 바로 하나님의 이 부요함 전체를 자기 안에 완전히 그리고 충분하게 간직하고 드러냄에 있습니다. 모든 계시는 아들 안에 총괄되어 있다는 것이 이 신약 성서의 기자들이 집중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이 신약 성서가 율법의 연장이 아니라 일차원적으로 하나님과의 약속과 구원의 선물과 겸, 권면으로서 우리에게 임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를 히브리서 기자는 종말론적이, 종말론의 기초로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여기서 이 원시 기독교의 독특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원시 기독교는 이 세계의 전환이 막 시작되었다고 보는 확신에 있었습니다. 메시아의 시대가 마지막 시대 또는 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그들은 확신했다는 것이죠. 이 개념이요, 요한복음 기자가 전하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태초에 계신 말씀과 그 궤를 같이 합니다. 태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이 세계와 시간을 넘어선 존재와 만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세계와 시간 너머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알려졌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기자가 표현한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를 통하지 않고 생겨난 것이 없으며 그가 곧 하나님이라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표현을요, 히브리서 기자의 표현대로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여러분, 이런 말씀을 들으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아, 또 식상한 얘기 하는구나. 또 뻔한 얘기 하는구나. 예수를, 예수가 뭐 구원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한, 하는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다 좋습니다. 네, 다 좋은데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 이런 질문을 해야겠죠. 왜 원시 기독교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래전 예언자들이 말한 그가 하나님의 통치, 복된 소식이라는 것에 대해 확신할 수 있었던 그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우리 또한 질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본문 안에서 그 답변으로 찾은 것을 제가 말씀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가 바로 그것입니다. 육은 하나님과 구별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예수께서는 순수한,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이 되어, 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는 것은요, 예수께서는 순수한 인간성 안에서 계시자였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거하는 것처럼 그분은 우리 가운데 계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그에게서 하나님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오직 자신들의 영광을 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만의 영광을 구하는 이 인간의 본질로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을 보는 게 쉬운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오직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만 여기서 다른 점은 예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 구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광은 하나님과 그의 본질적인 관계와 그가 하나님께 했던 그 순종에 근거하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순종하는 종으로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성서는 바로 이 아들의 이 순종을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로 가리키고 있습니다. 세계와 시간 너머의 존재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겠죠? 그 존재가 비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가난하고 무력한 모습이지만 그 모습 그대로 가난하고 무력한 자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 순종하신 그분이야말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신 분이 맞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기쁜 성탄입니다. 하나님의 이 통치하시는 방식이 우리의 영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에 집중시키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함께.